문명사회에서 인간의 가치는 문제 해결 능력으로 결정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좋으면 쓸모가 있는 사람이고 그렇지 못하면 가치가 낮은 사람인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가치에 대해 선천적으로 주어진 재능과 후천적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능력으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재능은 태어날 때부터 주어진 가치입니다. 재능은 크게 환경, 신체, 지능, 성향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환경은 부모님의 사회적 지위, 인맥, 재산 등 태어날 때 정해지는 배경입니다. 신체는 얼굴, 키, 체력 등 타고난 육체적 조건을 의미하고 지능은 암기력, 창의력, 사고력 같은 두뇌 능력을 말합니다. 그리고 성향은 부지런함, 활발함, 꼼꼼함 등의 기질을 나타냅니다. 다음, 능력은 후천적 노력으로 만들어진 가치입니다. 선천적 재능이 없는 사람은 노력으로 충분히 자신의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선천적으로 게으른 성향을 가진 사람도 꾸준한 노력으로 부지런한 태도를 형성할 수 있고 지능이 떨어져도 끊임없는 학습과 연습으로 지식과 기술을 쌓을 수 있으며 평범한 외모라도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더 나은 외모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쌓인 태도, 지식, 외모는 결국 더 나은 환경을 구축하게 해줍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자신의 결핍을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자세입니다. 나의 약점을 받아들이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 태도, 지식, 외모, 환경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성장입니다.